안녕하세요, 까망아이즈입니다. 이번에 새로 사서 잘 사용 중인 위빌랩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위빌랩을 사용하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이 락 모드입니다. 락 모드가 아니면 이렇게 덜렁거리면서 이동해야 합니다. 카메라 짐벌에 무리가 가서 고장이 날 수도 있습니다. 락 모드를 걸어두면 롤축, 팬축, 피치축이 고정이 되어서 이동하기가 너무 편리했습니다. 세 가지 버튼은 첫 번째 롤축 고정 버튼, 두 번째 피치축 고정 버튼, 세 번째 팬축 고정 버튼입니다. 또 한 가지 락 모드인 플레이트 락 버튼입니다. 버튼 누르고 일단 플레이트를 끼우면 락이 돼서 플레이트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카메라를 장착 후 수평을 맞출 때 플레이트에 카메라를 고정 안하고 맞추다가 카메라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이런 부분도 세심하게 체크해 주었습니다. 짐벌과 카메라를 연결하면 카메라 정보를 짐벌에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노출값, 조리개값, 셔터 스피드를 변경 가능합니다. 변경 시 다이얼을 한번 살짝 돌려야 하나씩 변경이 가능합니다. 반응이 좀 느립니다. 한번 다이얼을 확 내리면 변경값이 크게 변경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카메라와 짐벌 연결 방법은 짐벌 본체에 어, 마이크로 오 핀을 연결한 후 어, 카메라에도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카메라 세팅에서 유에스비 연결 부분을 피씨 원격으로 변경을 합니다. 짐벌을 파워를 켠 후 기다리면 카메라 화면이 유에스비 연결 중으로 뜨고 연결이 되면 카메라 정보를 보여주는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배터리 교체도 편리합니다. 짐벌 원통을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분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배터리를 빼고 교체하면 돼서 편리합니다.
팔로우 포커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팔로우 포커스를 장착하기 위해 케이블을 포커스 링에 연결해야 합니다. 카메라와 플레이트 사이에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조 플레이트를 일단 연결해야 합니다. 팔로우 포커스를 사용하려면 수동 초점 모드를 변경해야 하는데 렌즈에 에이에프, 엠에프 변경 버튼이 있는 렌즈는 이곳에서 조정하면 됩니다. 없는 렌즈는 카메라에서 변경해야 합니다. 초점 모드를 엠에프로 변경합니다. 팔로우 포커스를 사용 시 다이얼을 돌릴 때 끊김없이 돌려야 좋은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돌릴 경우 멈춤이 있어 원활한 촬영 화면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케이블 타이를 부착해서 돌리면 끊김없이 돌릴 수 있었습니다. 팔로우 포커스 화면의 예입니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무선으로 짐벌을 컨트롤할 수 있게, 그리고 화면을 볼 수 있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홀더를 짐벌에 고정합니다. 스마트폰을 핸드폰 홀더에 끼웁니다. 어플인 제트와이 플레이어를 실행합니다. 장치를 연결하세요 화면을 클릭합니다. 와이파이 화면으로 짐벌과 스마트폰이 연결이 됩니다. 상단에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이 느리게 보여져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필드 모니터만큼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야외에서 햇빛이 있는 경우 스마트폰 화면이 거의 보이지 않으니 잘 생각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